대륙남 TV를 구독하고 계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各位电视机前的观众朋友们，大家好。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点赞,收藏,谢谢. 잠깐만, 여기 이 친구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this is Korea, 어?
아니, 대만 사람.
대만 사람이에요? 대만 사람인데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조금만 조금 할 수 있어요.
조금 할 수 있어요? 대박! 대박! 와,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한국 라이브 방송이에요.
아, 진짜?
네, 한국 라이브 방송.
오,
야, 한국말을 하는 대만 친구들. 신기해까지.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와, 진짜. 그럼 이거 한국어도 다 알아볼 수 있어요?
조금 대만 사람이에요.
대만 사람이래요?
네.
네.
예. 지금 하트 올라오고 막, 야, 진짜, 예쁘다는 뜻이에요, 하트는.
Hello. 대박.
고마워요.
와, 대박, 막 올라오고 막.
감사합니다.
아니, 한국말을 어떻게 이렇게 배웠어요? 둘 다.
K-pop.
K-pop.
K-팝?
그리고 K-drama.
Yeah.
K-팝이랑 K-드라마로?
K-food.
K-푸드?
음식가 너무 좋아요.
아니,
한국 음식가 너무 좋아요.
한고은 씨?
응.
한고은 씨 너무 좋아요?
음식, 네.
아니,
김치, 김치.
그냥 드라마랑 노래만으로도 언어를 이렇게까지 배울 수 있어?
네.
와, 말도 안 되는데? 매니아인데? 한국 매니아인데? 아니야.
BTS.
BTS 알아요?
네, 알아.
알아요?
네.
알아.
아, 한국에 가본 적은 있어요?
어, 나,
한국에 가본 적은 없어요?
한 번.
한 번? 한 번 가봤고.
아직도,
아직 안 가봤어요? 근데 한국말을 이렇게 잘해? 야, 씨, 나 소름 끼치네? 야, 소름 끼친다 무슨 뜻이에요?
손은.
야, 이런 것도 알아. 소름 이런 것도 알아. 대박. 아니, 그러면 한국에 대해서 언제부터 관심을 가지게 된 거예요?
네?
한국에 대해서? 고종?
고정.
중학생?
네, 저.
중학생. 저 중국어 잘해요. 我说中文说得很好。
오!
<laughs>
오! 厉害！
아, 야, 야.
오!
리액션 너무 좋다. <laughs> 와, 리액션, 와, 야, 진짜 리액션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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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이것도 알아요?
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걸?
부산.
네, 부산 사투리.
살아있네.
네, 사람,
아, 이런 걸 어떻게 알지, 이런 걸?
부산 사람.
와, 야, 장난 아니다. 잠깐만, 이름이 어떻게 돼요, 둘이?
어,
그냥 영어 이름 해도 되고.
영어.
아,
June. May, June, July, June.
May, June, July 할 때 June.
June.
아, June.
이방, 이방, 이방.
어? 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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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ne.
예,
1998년생?
98, 97.
1998년. 1998년생, 1997년생.
응.
빠른, 아, 빠른, 아, 야, 씨.
빠른 새就是早一年，就是早 那个
빠른。
아, 씨발.
早年的，就像朴永才1994，
야, 대만에 빠른이 어딨어.
不可以说脏话。
然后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지마。
아니, 욕한 게 아니라, 아, 그거 욕 아니라 추임새예요, 추임새. 아, 너무, 너무 놀라서. 아, 빠른이래.
啊！
아, 대만에 빠른이 어딨어.
네.
와, 이거.
와!
와.
야, 빠른 오셨다, 와.
살아있네.
살아있나. 아, 야. 아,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여기.
영화 기다려.
영화 기다려요?
응.
무슨 영화 봐요?
아, 송중기.
아, 송중기, 송중기, 송중기.
송중기? 송중기. 내가 송중기라고요?
아니.
아, 아니,
근데, 멋있다.
예. 아, 그런데 멋있어요?
네.
아, 그런데 멋있어요?
那怎么讲？
还有那个什么，那个什么苏志燮吗？
啊啊啊啊！
아,
또.
关东哦，감사합니다.
군함도. 군함도, 맞아요. 군함도. 예. 거기, 송중기도 나오고. 소지섭 알아요? 소지섭?
어, 네네네네네네네네.
소지섭. <laughs>
멋있다, 아저씨.
너무 멋있어.
아, 이 친구들 리액션 살아있다. 아, 이 친구들.
살아있네.
아,
내 맘 모르고
너무.
너무해.
너무해.
아,
Just like TT.
<laughs>
Tell me that you be my baby.
야, 얘네들 진짜 뭐.
너무해.
이게 다 이름. 아, 꽁가님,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 요즘은 오빠야.
아, 이 친구들 진짜? 아, 이 친구들 진짜 미쳤네. 와, 이 친구들 미쳤네. <laughs> 다시 한번. 1 더하기 1은?
귀요미.
왜 부끄러워요? <laughs>
왜?
잠깐만, 오빠야도 알아? 2 더하기 나왔네. 2 더하기 2도?
귀요미.
그거 해줘야죠. 2 더하기도 귀요미 어떻게 해요?
기다리는 귀요미.
아, <laughs> 오로나미 씨 알아요? 오로나미 씨?
뭐냐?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미? 아, 인터뷰를 많이 해봤는데, 니들이 제일 재밌어.
어. 고마워요.
제일 재밌어. 아, 이 친구들이 제일 재밌어.
너무 영광.
야, 이 친구들 최고다. 아, 영광이라고?
영광.
와, 영광이라는 말도 안 해. 아,
7号房的礼物。
7번 방의 선물. 아, 너무 슬퍼.
어.
네네네.
네.
아, 막 너무 막 계속 울었어.
네. 나.
아,
<laughs> 이렇게.
7번 방에서 막 너무 슬펐어. 아, 그건 진짜, 아, 울음이 멈추질 않더라.
네.
아, 울었어? 다 울었어?
네, 울었어.
와, 다른 거. 뭐 혹시 뭐, 어? 아저씨! 아, 머리.
那个。
아저씨.
너가 사장 남포동 살지? 이거 모르나? <laughs> 이거 모르나?
한 번 더.
한 번 더.
그거 하정우가 살아있네.
응.
这句话是从那个电影里面出来的。
他们下一个，你刚刚模仿的另外
어.
그 최민식.
一个。
재밌.
너가 사장 남포동 살지?
下一个。
이거 모르나? 아, 이건 모르나 보다. 안 봤네. 야, 니들 배 안 고파?
배고파。
배고파? 너 배고파? 뭐 먹을래? 오빠가 뭐 사줄까?
정말요? 정말요?
진짜, 진짜. 진짜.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좋아, 좋아. 계속, 계속.
있잖아, 내가 너무 좋아해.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내가 너를 좋아해.
아. <laughs> 아까 너희들 뭐 먹고 있던데. 이거 뭐야?
아, 이거 먹어.
아, 이건 뭐야? 뭐 먹었어? 아, 바베큐. 아, 바베큐 먹고 있었구나.
바비큐, 야. 응.
영화 시간 1시 반입니다. 한국 시간 1시 반. 꼬치 먹으러 갈까? 아니면 뭐 음료수 사줄까? 음료수?
응?
喝的饮料?
응?
你们要饮料吗?喝的饮料? 음료수도 있어? 다 있네? 예.
다 있네.
다 있네. 맥주 한 잔은 어때? 喝杯啤酒怎么样?
아,
아, 가? 맥주 한 잔 좋아? 콜? 喝一杯啤酒。看电影之前，看电影之前， OK？ 맥주 한 잔, 아, 이게 좋다. 이게 좋네. 좋아? 좀. 아, 여기, 알고 있어? 그래, 그래. 그러면 이 친구들한테 맥주를 사주자. 나는 됐고, 이 친구들한테 맥주 사줘가지고 이 친구들 보고 들어가서, 영화나 보면서 마시라고 하지 뭐. 어? 아, 마음대로, 마음대로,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좋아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뭐, 좋은 거, 원하는 거 마셔.
고마워요.
오케이.
고마워요.
아, 내가 오빠가 더 고맙지. 이상형이 어떤 남자?
나쁜 남자.
뭐, 나쁜 남자 좋아해? <laughs>
나는 착한 남자.
아니, 나쁜 남자. 어떻게 나쁜 남자? 比如举个例子。
很酷，很有自信，很有自信。
가이.
자신감 있고, 아주 쿨하고, 나쁜 남자.
네, 네,
<laughs> 아, 주는 나쁜 남자 좋아한대.
음,
클럽에.
네.
나쁜 남자.
너무 너무 나빠.
너무 나쁘면 안 돼?
너무 나빠 안 돼요.
클럽 애들은 너무 나쁘대. 그렇게까지 나쁘면 안 된대. 이상형.
<laughs> 对我好的，只对 我好，只对我好。
아, 자신한테 잘해주는, 아, 자기한테만 잘해주는 남자. 아, 옛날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한테도 잘해줬어?
어, 남자친구 없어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네.
모태솔로?
네, 못했어요.
네, 맞아요. 모태솔로예요.
모태솔로? 너도? 모태솔로? 근데 두 친구가 아직 어리니까 19살밖에 안 됐어. 모태솔로. 영화 보러 가야 되지 않아?
오케이. 네. 네.
그래, 그래. 영화. 영화 시작했네, 거의.
지금 가야 돼.
네. 바이바이.
Movie go go.
바이바이. Movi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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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싱.
Movie go go.
고싱.
Movie go go. 가서 영화 재밌게 봐.
바이바이. 바이바이.
가서 재밌게 봐.
안녕.
아, 영화 어떻게, 거기 줄거리 알려줄까?
어.
电影的结局我要告诉你们吗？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啊스포, 스포.
아, 안 돼.
안 돼.
스포 안 돼, 스포 안 돼. 剧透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게스트 이제 갈까요? 슬퍼하지 마,
스포 하지 말래. 스포 안 된대.
하지마, no, no, no.
no, no, no.
<laughs> 어.
아니야. 아니, 오빠.
안녕.
아, 오빠 안녕. 그렇지, 오빠지.
오빠,
<laughs> 이바랑 준.
준.
준 이바.
이바.
클락.
이바 준. 안녕?
클락. 안녕.
<laughs> 안녕?
우리는 이바 중.
아, 영화 재밌게 봐.
안녕.
알았지?
네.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
안녕.
안녕. 잘 가.
I don't care unless you got you, say baby I love you.